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암 법사입니다. 2024년 갑진년 10월, 11월, 12월 말띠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90년 경오생분들은 10월달에 금전의 문은 열리나 내 몸과 마음이 조금 흔들릴 수가 있어요. 마음의 중심만 잘 잡으면 잘 풀린다 할 수가 있어요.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. 11월 달에는 초심을 잃지 마라. 초심만 안 잃으면 만사형통이다. 하는 일이 잘 된다. 단 주위 사람과 마찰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만 잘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. 12월 달에는 갑진년 하래 마무리를 좀 잘하세요. 잘하시면 을사년에는 운이 잘 풀린다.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78년 무오생분들은 10월 달에 운기는 좋아요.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면 무리하지 않는 한 실천으로 옮겨도 돼요. 무리하면은 금전에 좀 소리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이것만 계획을 잘 세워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1월 달에는 운기가 반반. 잘 풀리시는 분들은 재물도 늘어나고 좋아요. 하지만 계획했던 분들이 자꾸 틀어지고 틀어지고 하면은 내가 혼동이 올 수가 있으니까 계획을 잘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잘 풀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2월 달에는 초심을 잃지 마라. 갑진년에 초심만 잃지 않으시고 계획한 대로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좋다. 반면에 내 노력한 만큼 주위에서 지인이나 인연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어요. 하나를 내주면 두 개, 세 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있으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, 계획한 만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66년 병오생분들은 10월 달에 잘 풀리시는 분들은 재물이 많이 들어오고 하는 일이 잘 된다. 반면에 사람과 사람 마찰이 있는 분들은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 이것만 잘 피해 가시고 내가 계획한 대로 하나씩 하나씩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11월 달에는 초심을 잃지 마라. 금전의 문도 열리고 주위에서 하나를 내주면 두 개, 세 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기도 있어요. 계획한 대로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2월 달에는 내가 하는 일에 좀 마음의 변화가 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계획한 대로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54년 갑오생분들은 10월 달에 재물이 많이 좀 들어오시는 분들은 들어오지요. 반면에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곡식 훔쳐가는 것, 그런 거는 손재수, 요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무탈하게 10월 달을 넘기실 것 같습니다. 11월 달에는 가정의 자손 한번 불러보라. 그러면은 좋은 행운도 따라 들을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어요. 12월 달에는 한 해 마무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계획을 세웠던 분들은 잘 풀어가시고 건강을 좀 잘 챙기시고요. 운전하시는 분들은, 멀리 가시는 분들은 특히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